성경입니다. 사무엘하 칠 장 팔 절에서 십육 절입니다. 구약. 그러므로 이제 내 종 다윗에게 이와 같이 말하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목장 곧 양을 따르는 데에서 데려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고 내가 가는 모든 곳에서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 모든 원수를 네 앞에서 멸하였은즉 땅에서 위대한 자들의 이름같이 네 이름을 위대하게 만들어 주리라. 내가 또 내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한 곳을 정하여 그를 심고 그를 거주하게 하고 다시 옮기지 못하게 하여 하며 악한 종류로 전과 같이 그들을 해하지 못하게 하여 전에 내가 사사에게 명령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때와 같지 아니하게 하고 너를 모든 원수에게서 벗어나 편히 쉬게 하리라. 여호와가 또 내게 이르노니 여호와가 너를 위하여 집을 짓고 네 수한이 차서 네 조상들과 함께 누울 때에 내가 네 몸에서 날 내 씨를 네 뒤에 세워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니 그가 만일 죄를 범하면 내가 사람의 매와 인생의 채찍으로 징계하려니와 내가 네 앞에서 물러나게 한 사울에게서 내 은총을 빼앗은 것처럼 그에게서 빼앗지는 아니하리라. 네 집과 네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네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이것.
사무엘하 칠 장을 우리가 나단의 신탁이라고 합니다. 나단 선지자가 다윗에게 하나님의 언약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일 절부터 칠 절까지 다윗이 성전을 짓겠다고 했을 때 하나님이 거절하셨습니다. 하나님은 한 성전의 한 장소에 매어 있는 분이 아니십니다. 화려한 성전보다도 찬양과 경배가 계속 이어지는 다윗의 장막을 더 좋아하셨습니다. 비록 하나님이 성전 짓겠다는 다윗의 의지를 꺾으셨지만 다윗의 그 마음은 기쁘게 받으셨습니다. 그래서 본문 팔 절부터는 다윗과 다윗 왕가에게 복의 언약을 주십니다. 이것이 바로 나단의 신탁의 본론입니다.
그런데 그 내용이 엄청납니다. 본문 마지막 십육 절에 이 언약이 요약되어 있습니다. 내 집과 내 나라와 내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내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세 가지입니다. 내 집, 내 나라, 내 왕위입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집, 즉 성전을 짓겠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아니다. 내가 거꾸로 내 집을 지어주마 하셨죠. 십일 절 뒷부분에 여호와가 또 내게 이르노니 여호와가 너를 위하여 집을 짓고. 다윗에게 지, 집이라고 하면 왕가를 말하겠죠. <clears throat> 후손이 대를 이어 왕이 되는 신앙 가문을 말한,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다윗 가문에 복을 약속하신 거예요. 집 다음에는 나라입니다. 나라의 삼 대 요소가 있습니다. 국민, 영토, 주권입니다. 출애굽할 때 이스라엘은 나라를 이룰 정도의 백성이 되었어요. 애굽에서 노예로 살 때 그렇게 많은지는 차마 몰랐을 거예요. 그러나 출애굽하자고 다 불러 내세웠을 때 그 모인 인원을 보니까 큰 나라의 백성이 될 만큼 그렇게 몰려나왔죠. 하지만 아직 영토가 없었습니다. 약속의 땅 가나안을 정복하고서야 영토를 얻었죠. 그러나 그 후 사사시대에 이 영토가 불안했습니다. 우상을 섬기면 외적이 침입하여 영토를 빼앗아가고 다시 사사가 일어나서 그 영토를 되찾고 이 역사가 계속 반복이 되었죠. 사울이 초대왕이 되어서 굳건하게 영토를 지켜줄 줄로 기대했습니다. 그러나 사울왕도 신앙을 저버리고 하나님의 은총에서 멀어졌습니다. 십오 절에서 하나님이 사울왕을 이렇게 평가하세요. 내가 사울을 물러나게 했고 내 은총을 빼앗았다. 하나님이 사울에게 왕위를 뺏어서 다윗에게 줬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에게 가나안은 약속의 땅입니다. 하지만 조건이 있었습니다. 우상을 섬기면 안 됩니다. 하나님을 떠나면 언제든 이 언약은 깨집니다. 언제든 영토를 빼앗길 수 있었습니다. 사사시대 때, 사울왕 때 그랬습니다. 신앙이 흔들리면 하나님은 외적을 침입하게 해서 영토를 뺏어가게 하셨습니다. 국민, 영토, 이거는 지금 준비됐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주권입니다. 주권은 곧 국력입니다. 국력이 영토를 지켜줍니다. 국력이 약해지면 언제든 이웃 나라의 침공을 받습니다. 하나님은 다윗 왕가에게 이 주권을 보장해 주신 거죠.
지금 러시아와 우크라, 우크라이나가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해서 동쪽 영토를 빼앗았어요. 우크라이나는 영토를 쉽게 포기할 수가 없, 없습니다. 이걸 되찾으려고 총력을 다해서 지금 싸우고 있습니다. 일본도 독도를 호시탐탐 노리고 있어요. 우리나라가 약해지면 언제든 침략할 것입니다. 북한, 중국, 러시아 다 경계 대상입니다. 힘의 균형이 맞을 때는 교류하지만 균형이 깨지면 하이에, 하이에나처럼 달려들 것입니다. 하나님은 다윗에게 국민, 영토, 주권을 보장해 주시겠다고 하셨어요. 이것이 바로 나라입니다. 십 절을 보면 이 국민, 영토, 주권이 다 들어가 있어요. 십 절에 내가 또 내 백성 이스라엘을, 이게 국민이죠, 위하여 한 곳에 정하고, 이게 영토예요. 그를 심고 그를 거주하게 하고 다시 옮기지 못하게, 이게 주권입니다. 그러니까 십 절은 하나님이 다윗에게 나라 주시겠다고 하는 걸 구체적으로 말씀하신 거예요. 이스라엘은 영토 없이 떠돌던 민족이었습니다. 가나안이 내 땅이라고 주장할 근거가 없었어요. 합법으로 내 땅이라고 준, 주장할 수 있는 땅이 조금 있긴 있었습니다. 그게 바로 조상 아브라함이 아내 사라의 무덤으로 쓰려고 돈을 주고 산 헤브론의 마므레입니다. 아브라함이 평생 가나안에 살았어도 변변한 제 땅이 없었습니다. 당시 패권을 헷족속이 쥐고 있었기 때문이죠. 헷족속은 북쪽의 히타이트족의 한 갈래입니다. 남하에서 가나안을 정복하고 말았습니다. 정복자에게 아브라함이 내가 오래 살아온 내 땅이라고 연거권, 소유권을 주장할 수가 없었던 것이죠. 아브라함은 다시 떠돌이가 되어 헤브론으로 들어갔는데 거기서 그만 산의 아래 아내 사라가 죽고 말았습니다. 아브라함은 급히 장례를 치러야 했어요. 과거에는 자기 소유였지만 이제는 이 마므레 땅을 정복자 헷족속에게 돈을 주고 다시 사야 했습니다. 묘지로 쓰려고 한다고 통사정했습니다. 그런데 헷족속은 아브라함에게 터무니없이 비싼 값을 불렀습니다. 또 막벨라 굴에 붙어있는 밭까지도 묶어서 사라고 했습니다. 아브라함은 눈물을 머금고 은 사백 세겔을 치렀습니다. 요즘 돈으로 이억 원 정도 됩니다. 마므레 앞 막벨라에 있는 에브론의 밭, 곧 그 밭과 거기에 속한 굴과 그 밭과 그 주위에 둘린 모든 나무, 이게 아브라함의 소유가 된 것이죠. 이스라엘이 가나안에서 권리 주장할 수 있는 땅이라고 해야 바로 이 마므레뿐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때는 법적으로 땅 등기를 하고 주장하는 때가 아니었죠. 이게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땅이라고 우기고 힘으로 뺐으면 그만입니다.
여호수아가 <clears throat> 그렇게 뺏었죠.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에서 땅을 정복하고 어, 열두 지파에게 분배하고 정착한 지가 사백 년이 지났어요. 이제 다윗 왕조는 이 땅에서 이 누구도 뺏기지 않, 않고 영토를 지키며 살 수 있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이 언약도 솔로몬 시대 이후에 깨지고 말았죠. 남유 유다, 북이스라엘로 갈라졌으니까요. 영원하라고 하리라고 했던 이 언약이 깨진 이유도 역시 조건이 깨졌기 때문이에요. 솔로몬 후기 때 우상을 섬기고 또 여러 첩을 거느리면서 조금 타락했었죠. 그 다음에 하나님이 보장해 주신다는 이 세 번째가 바로 왕위, 왕위. 첫 번째가 집, 두 번째가 나라, 세 번째가 바로 왕위죠. 하나님은 다윗이 죽은 후에도 후손에게 왕위가 이어질 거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십이 절에 내 주, 주, <clears throat> 수한이 차서 내 조상들과 함께 누울 때 내가 네 몸에서 날 네 씨를 네 뒤에 세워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왕위를 잘 물려줘야 나라가 유지되죠. 십삼 절에 보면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십육 절에도 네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두 번이나 강조하고 있어요. 실제 그러나 다윗의 왕조가 영원하진 않았죠. 남유다의 다윗 왕조가 주전 오백팔십칠 년 바벨론 침공 때 무너졌습니다. 다윗 왕이 왕이 된 날부터 마지막 왕 시드기야 왕까지 계산해 보니까 사백이십오 년이에요. 조선 왕조가 오백 년 그러는데 뭐 다윗 왕조도 한 그 정도, 어, 유지됐었죠. 그 뒤로 바벨론에게 나라를 빼앗기면서 왕위가 끊어졌어요. 하지만 놀랍게도 다윗의 왕조가 아주 끊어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다윗의 왕, 영원한 왕조가 이어져, 이어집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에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예수님이 왕으로 탄생하신 거죠. 사람들이 기다리던 메시아이어서 유대의 왕으로 여겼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의 왕이셨어요. 이 비밀이 본문의 십삼 절 십사 절에 있습니다. 이 구절에서 이스라엘의 메시아 사상이 생겼어요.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성전을 짓는다는 거죠. 나는 그의 나라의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니. 메시아 사상의 뿌리가 바로 이 나단의 신탁 이 부분에서 나왔습니다.
이스라엘은 나라가 어려울 때 구원해줄 메시아가 나타나기를 기다렸어요. 왜? 나단의 신탁에 이 특별한 왕이 나타난다고 약속되어 있기 때문이죠. 하나님이 다윗의 씨 하나를 일으켜서 왕위에 앉게 하고 그의 왕위를 영원하게 할 것이며 그를 아들로 삼겠다고 하신 바로 이 약속입니다. 이 특별한 왕은 성전을 건축할 것입니다. 그것을 증거로 그는 하나님의 아들이 됩니다. 여기서 하나님이 아버지가 되시고 한 인간이 하나님의 아들이 된다고 하는 파격적인 선언입니다. 구약에 삼 대 언약이 있어요. 아브라함의 언약, 모세의 언약, 다윗의 언약, 이렇게 세 언약을 칩니다. 왜냐하면 이 언약 때마다 역사에 아주 중요한 분기점이 되기 때문이죠. 아브라함은 하늘의 별과 같은 자손을 주겠다. 즉 국민을 주겠다고 약속하신 거예요. 모세에게는 이스라엘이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하나님이 직접 왕이 되셔서 이스라엘의 백성들을 다스리겠다 하신 약속이죠. 그런데 다윗의 언약은 여기서 발전합니다. 하나님이 이제 왕이 아니고 아버지가 되시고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왕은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아들이 성전을 건축해서 이제는 성전이 왕궁이 되고 이스라엘은 신의 아들이 다스리는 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다윗과 이렇게 친밀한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아들과 아버지의 관계로 발전된 언약이죠. 모세 언약이 파기되지 않고 이것 여기서 훨씬 더 발전된 언약입니다. 이제 다윗의 나라는 철저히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를 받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다윗과 이스라엘은 하나님에 의해서 운명 공동체가 된 것이죠. 다윗의 아들 솔로몬이 성전을 지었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이 신의 아들이 되었다고 생각했어요. 제국의 왕들은 으레 왕권 강화를 위해서 신격화를 했습니다. 솔로몬도 그런 위세를 떨쳤죠. 그러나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는 아, 나단의 신탁을 제대로 해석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겠다 하셨어요. 사람들은 이 말을 듣고 예수님을 성전 모독죄, 하나님 모독죄로 걸어서 십자가형을 받게 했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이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 후에 사흘 만에 부활할 것임을 빗댄 것이었어요.
예수님은 사실 유대의 왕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왕이셨던 거죠. 예수님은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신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 그리스도이셨습니다. 그러니까 나단을 통해서 준 바로 이 언약은 예수님을 향하고 있었던 것이죠. 실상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내 집은 바로 하나님의 집이었어요. 내 나라는 바로 하나님 나라였던 것입니다. 다윗의 집도 아니고 다윗의 나라도 아니었습니다. 다윗이 이스라엘을 다스렸지만 사실은 하나님이 다윗을 통해서 통치하셨습니다. 그래서 역대상 십육 장 삼십일 절에서 다윗이 찬양하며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늘은 기뻐하고 땅들은 즐거워하여 모든 나라 중에서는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통치하신다 할지로다. 다윗 스스로가 그것을 깨닫고 외친 거예요. 내가 이스라엘 다스리는 왕이지만 사실 이스라엘 다스리시는 이는 내가 아니고 나를 통해서 통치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이시로다. 다윗은 누구보다도 하나님의 통치에 순종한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성전 짓지 말라고 하시자 그대로 순종합니다. 하나님의 뜻에 일절 토를 달지 않았습니다. 그 후에도 한 번쯤 아 그래도 참 제가 다시 성전을 지으면 안 될까요? 이렇게 청원한 적이 없어요. 사도 바울도 육체의 가시를 뽑기 위해서 세 번 기도했다고 그랬죠. 예수님도 겟세마네 동산에서 십자가 물러가게 하라고 세 번 땀이 피가 되도록 기도하셨다고 했어요. 근데 다윗은 두 번 기도하지 않아요. 하나님이 안 된다고 하니까 네 하고 그대로 따라. 그리고는 뭐 합니까? 누군가 후손 내 씨에서 이 성전을 지을 거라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성전은 허락하실 거라고 믿고 성전을 지을 건축 재료를 다 준비하잖아요. 레바논의 백향목을 갖고 오고 금과 은을 모으고 모든 건축 재료를 다 준비해 놓습니다. 그 다음에 성전을 지을 일꾼들을 다 모집하죠. 석수, 목수, 모든 공귀한 일을 하는 사람들을 다 준비시켜놔요. 그 다음에 성전에서 일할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다 조직해 놓잖아요. 사천 명, 사천 명, 팔천 명, 삼만 육천 명을 뽑아가지고 성전을 교대로 근무할 수 있게 제비를 뽑아서 순번을 다 정해놓고 만반의 준비를 다 갖춰놓습니다. 그것뿐만이 아니죠. 기도하는 가운데 영감을 받아서 성전 설계 도면을 다 그려놓잖아요. 이걸 보면은 실상 솔로몬의 성전은 다윗이 지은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것은 다윗이 철저히 말씀에 순종하고 따랐기 때문에 준비할 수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은 이런 다윗을 좋아하셨습니다. 그래서 나단 선지자를 보내서 이렇게 가슴 벅찬 은혜가 담긴, 복이 담긴 언약을 주시는 거예요. 정말 나단의 신탁을 가만히 읽어보면 너무나 가슴 벅찬 은혜들이, 그래서 그 뒷구절을 보면 다윗이 너무나 가슴 벅차니까 하나님께 뛰어가서 엎드려 기도하잖아요. 하나님, 정말 이 언약이 저에게 주신 언약입니까? 정말 이 언약이 변치 않고 영원할 겁니까? 하면서 그 기도하는 내용을 보면 다윗이 얼마나 감격했는지 알 수 있어요. 저는 이 다윗, 나단의 신탁을 보면서 나 같은 자에게도 하나님이 이런 언약을 해주실까 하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이 나단의 신탁은 다윗의 장막에서부터 시작이 된 거예요. 솔로몬이 일천번제를 드리고 지혜의 영을 얻은 것 같이 다윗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가 끊어지지 않게 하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가운데 나단을 불러서 다윗에게 보낸 거 아니에요? 나도 하나님처럼, 아니, 다윗처럼 순종하고 하나님의 통치를 따를 때 하나님도 기꺼이 내게 그런 언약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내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할 일이 뭔지를 찾아서 하나님의 통치에 순응할 때 하나님이 나에게 이 놀라운 언약을 또 허락하실 겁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단의 신탁을 부러워만 할 게 아니라 우리 결단합시다. 나도 다윗처럼 하나님의 통치에 순종하는 하나님의 나라 백성이 되겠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나라 백성으로 뭘 할지 찾아내서 거기 순종할 때 우리에게 놀라운 이 은총을 허락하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